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국세청 보도자료의 부당공제 사례를 이제 보면서 연말정산을 하면서 어떤 것들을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지 좀 보여드려서 이제 이번 연말정산 때는 이런 이제 실수가 없도록 좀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세청 보도자료에서 부당공제 사례로 나온 것들입니다. 이제 위에서 쭉 보면은요, 소득금액 기준이 넘어가는 부양가족을 공제를 받는 경우가 이게 의외로 또 많습니다. 이제 근로자, 보통은 이제 뭐 그 세대주죠. 그 근로자가 자기 부양가족은 소득이 없는 걸로 이제 그 소득공제를 넣어서 연말정산을 해가지고 그 원천세 영수증을 1차로 줬더니 이제 자기 배우자분이 소득이 있는데 내가 있는지 몰랐다고 해서 그걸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심심찮게 있어요. 그럼 제가 물어보죠. 아니 그러면 부부끼리 이렇게 안 친하시냐고 이렇게 물어보긴 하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부양가족 공제를 넣을 때는 항상 넣기 전에 이렇게 혹시라도 소득이 없는지 한 번은 좀 확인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부양가족의 중복공제인데요. 그 맞벌이 근로자나 형제 자매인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맞벌이 근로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공제 중에서 자녀를 이제 한쪽에서 넣었으면 다른 쪽은 넣으면 안 되는데 중복해서 넣는 경우가 있고요. 이제 뭐 형제 자매 간에도 이제 뭐 부모님 등의 이렇게 부양가족 공제를 이제 한 형제가 넣었으면 다른 뭐 이렇게 형제가 넣으면 안 되는데 중복해서 또 넣는다든가 이제 그런 걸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근데 배우자 공제 중에서 이제 이혼한 배우자 공제 관련해 가지고 주의하셔야 될 게요. 배우자 공제는 그 과세기간 종료, 그러니까 12월 말 현재 법률혼 관계여야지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연도 중에 이혼을 하셨거나 사실혼 관계인 경우에는 배우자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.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혼 후 지출한 어떤 배우자의 보험료나 기부금 등에 대한 세액공제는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교육비, 의료비 중복공제가 있는데요. 가족의 의료비나 교육비, 신용카드 공제를 형제 자매라든지 맞벌이 부부가 이제 중복해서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5번이나 6번은 좀 같은 맥락인데요. 5번에 이제 연금 계좌라든가 개인연금 저축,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을 금융회사 자료보다 더 과다하게 이제 그 기재를 해가지고 공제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도 주의를 하시고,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는 노란우산 공제죠. 그다음에 뭐 장기집합 투자증권 저축 공제 같은 경우도 이제 금융회사 자료보다 더 기재를 해서 공제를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것도 항상 자료하고 이제 같이 봐가면서 꼭 정확하게 기재를 하도록 하시고요. 다음으로 이제 주택자금 관련된 공제인데요. 우리가 이제 주택마련 저축 소득공제라든가 주택임차자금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는 무주택, 그래야지 무주택이어야지만 공제가 가능한 겁니다. 이제 다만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은 그 공제, 그러니까 이자 상환액 성격상 1주택자에 한해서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. 그러니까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은 보통 그 주택이 있는 경우죠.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1주택자에 한해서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고요. 다음으로 이제 교육비 공제 관련한 이제 실수 사항들입니다. 이제 보시면은 이제 뭐 여기서부터 보시면 자녀 교육비를 맞벌이 부부가 중복해서 공제를 받는 경우가 있고요. 근로자 수강 지원금이라든가 이제 장학금 같은 경우는 이제 비과세되는 성격이 있는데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공제를 받으면 안 됩니다. 교육비 공제 대상이 아니고 그 대학원 교육비는 본인만 가능합니다. 이제 주의하셔야 되겠고요. 다음에 이제 그 스크롤을 좀 내렸습니다. 그래서 아까 교육비까지 좀 보여드렸죠. 그 아홉 번째로 의료비 과다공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료비를 실손 보험 가입한 데서 보험회사에서 받은 보험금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의료비 공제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의료비를 썼는데 내 부담금 중에서 그 실손 보험이 됐든 아니면 뭐 아래처럼 본인 부담금 상한액 초과 환급금을 해서 받은 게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공제를 하셔야 돼요. 주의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취업 감면 적용하는데 감면 대상 업종이 아닌데도 이제 그 신청해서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 제가 저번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감면 대상 업종이 아닌 거는 전문 서비스업, 보건업, 금융보험업, 교육 서비스업 이렇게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여기 등이라고 돼 있는데 뭐 여기서 또 이제 뭐 전문 서비스업은 자격사, 변호사 같은 자격사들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음식점업 중에서 주점업도 안 되고요. 비알코올 음료점업도 안 됩니다. 비디오 감상실도 안 되고. 그래서 항상 이거는 회사에다가 뭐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네, 오늘은 국세청 보도자료를 참고해가지고 이제 연말정산 받으실 때, 연말정산 때 어떤 것들 좀 주의하셔야 되는지, 이제 실수가 자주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